안녕하세요. 오도이촌을 하고 있는 흘러가는 대로입니다. 여기 산골집에 오면 넌 잘하고 있어 하고 자연이 위로해주고 안아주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이런 곳에서 아무 생각 없이 사는 날이 올까요? 이제 꾸는 꿈은 산골의 귀촌에서 자연과 함께 살고 싶은 꿈을 꿉니다. 아마 그 꿈도 이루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꿈은 꾸는 자의 몫이니까요. 거실에서 바라본 계곡인데요. 산새들이 보이네요. 알콩달콩 평화롭게 놀고 있네요. 옷을 좀 갈아입고 밖에 새싹이 뭐가 나왔나 좀 둘러봐야겠어요. 냉이가 파르파르 많이도 올라왔네요. 조금만 캐서 냉이나물을 무쳐볼까 합니다. 음식 솜씨가 없어도 여기서 나는 냉이로 무치면 향도 좋고 연하고 맛있습니다. 상추 모종도 10개만 사서 왔습니다. 10개만 심어도 실컷 먹습니다. 상추 씨를 뿌려서 자라는 동안에는 이렇게 모종을 사서 뜯어 먹습니다. 쑥쑥 자라는 거 보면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엉겅퀴인데요. 가시가 살짝 있긴 한데 데쳐서 무쳐 먹어도 맛이 괜찮습니다. 빼곡히 있던 대파도 옮겨 심어 봤습니다. 텃밭인데요. 작다면 작고 크다면 큽니다. 일을 하고 힘들 때면 이것도 크게 느껴집니다. 이 정도 비닐 멀칭을 하려고 하면 팔다리, 어깨, 허리 다 아픕니다. 하지만 온몸이 아파도 흙을 만지고 노는 게 너무 즐겁습니다. 새싹이 자라서 결실을 맺을 때면 아, 이 맛에 농사를 짓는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뿌듯합니다. 저는 농사를 지으려고 이 집을 산 건 아니라서 이 정도 텃밭이면 충분합니다. 땅이 너무 넓어도 농사 지으려면 힘들 것 같습니다. 어설프지만 그래도 제법 모양이 나네요. 산 개불 주머니인데요. 계곡 밑에 하늘하늘 예쁘게 춤을 추고 있네요. 꽃은 예쁜데 이름은 안 이쁘네요. 시원한 계곡 밑에서 햇살 받으며 있으니 시원하고 좋은가 봅니다.
노란 꽃창포도 새싹이 올라오고 있네요. 그 옆에 아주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가도 노지 월동이 잘 됩니다. 명이나물인데요. 하나 심으면 두 개가 나오고 두 개 심으면 네 개가 나는 것 같습니다. 살짝 그늘이 져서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마늘 향이 나서 그런지 산마늘이라고도 하는데요. 고기랑 쌈 싸 먹어도 맛있습니다. 버들 마편초도 자리를 잘 잡았네요. 이쁜 꽃을 피워줄 것 같습니다. 블루 데이지는 추웠는지 적응을 잘 못하고 이베리스 꽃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쁘네요. 눈꽃 같죠? 눈꽃이라고도 불립니다. 제비꽃인데요. 이렇게 한두 개 나올 때는 예쁘지만 여러 개 여기저기서 나올 땐 감당 못해서 풀 취급해서 뽑아버립니다. 양지꽃인데요. 양지꽃도 정말 예쁘죠? 양지꽃도 이렇게 한두 개 있을 때는 예쁜데 마당에 다 차지하고 있을 때는 풀 취급 받습니다. 기간티움인데요. 꽃이 크고 예쁩니다. 글러브 마스터 얼마 전에 심었는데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네요. 꽃이 엄청 큽니다. 이건 당귀인데요. 작년에 심은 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새싹도 정말 예쁘네요. 파릇파릇한 게. 돈나물입니다. 여기저기 많이 올라왔네요. 잘 번지는 것 같습니다. 돈나물은 즙을 짜서 모기가 물렸을 때나 상처에 바르면 좋다고 합니다. 금꽁의 다리인데요. 자라면 키가 제 키만큼 큽니다. 꽃은 보일랑말랑 작지만 꽃이 정말 예쁩니다. 제가 좋아하는 꽃입니다. 대파도 이렇게 심어놓고 잘라서 먹습니다. 찔레나무인데요. 새순이 많이 올라왔죠. 어렸을 때는 찔레 줄기를 꺾어 씹어서 먹기도 했는데 지금은 그 맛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여긴 산속 계곡이라 그런지 물이 차요. 지금도 손이 살짝 시려워요. 옛날 어렸을 때는 아궁이에 불 떼는 일도 이렇게 나물 뜯고 씻는 일도 정말 싫었는데 이제는 제가 좋아서 찾아서 하게 됐네요. 다 나이만큼 인생을 알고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캔 냉이는 향이 진해서인지 양념 없이 대충 무쳐도 맛있습니다. 더덕구이입니다. 삼겹살이랑 같이 먹으려고 숯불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야들야들 맛있을 것 같습니다. 삼겹살은 숯불에 구우니 기름기가 떨어져서 시커멓게 탔습니다. 태양광 가로등을 정원등으로 설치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그래도 아주 어둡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밝고 좋아서 잘한 것 같습니다. 먹고 남은 밥은 이렇게 누룽지를 만들고 있는데요. 올라갈 때면 차가 밀립니다. 그때 차 안에서 먹으면 심심하지 않고 맛있습니다.
오늘도 이것저것 하다 보니 하루가 다 갔네요. 나이가 50대가 되니 친구들과도 멀어지고 갈수록 혼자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행복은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드는 것이잖아요. 이렇게 살면 행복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마무리하고 잠자리에 들어야겠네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